네, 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TCC스틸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좀 눌러주시고 시작하죠. 금일 이 두 종목은 제가 최근 설문조사 통해서 이 종목 좀 다뤄줬으면 좋겠다라고 올려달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TCC스틸 이렇게 좀 다뤄달라고 요청을 해주셨어요. 구독자님 요청 시키는 일이면 뭐든지 하는 동생이죠. 형님 누님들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TCC스틸 모두 소외된 이웃 종목입니다. 언제 관심을 가져야 될지 아, 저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가 예전에 일진 머티리얼즈였잖아요. 동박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굉장히 지금 타점이 애매합니다. 중요한 부분은 작년 삼월부터 꾸준히 올라가다가 칠월 달에 이렇게 추세가 망가졌어요. 그리고 직전 저점을 이탈하면서 쌍바닥권이 깨졌죠. 음, 그러면 이렇게 쭉 내려갔다가 올라가는데 이 여기 저항대, 기존의 지지선이 깨지고 나면 저항대로 바뀌는 거 다 알고 계시잖아요. 사만 오천 원권 저항대를 맞고 박스권에서 다시 한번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또 직전 저점 여기서 반등이 나와줬어야 되는데 깨고 내려왔어요. 또 깨고 내려오니까 직전 저점 이 지지라인이 저항대로 바뀌면서 삼만 원권에서 또 무너졌어요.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일단 그림상으로는 쌍바닥권을 이렇게 그리고 올라왔잖아요. 가장 강한 저항대가 어디겠어요? 바로 여기 삼만 원권이잖아요. 돌파가 나오면 뭔가 그림을 좀 그릴 수 있습니다. 이 추세 하단을 지금 아, 추세 상단이죠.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가 중요해요. 이만 지금 현재 오천육백 원입니다. 오늘 일 점 일구 퍼센트 정도 상승 나왔는데 이 이만 오천오백 원에서 삼만 원 사이 구간이 가장 중요한 라인입니다. 저는 얼마에 갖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삼만 원을 돌파 못한다면 비중을 축소하는 게 좋다. 종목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캐즘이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올해는 캐즘이 끝날 것 같지는 않고요. 내년 상반기나 내년 하반기 아니면 내후년 상반기 정도는 끝나겠죠. 주가가 아무리 선반영 받아서 한 육, 칠 개월 정도 앞당긴다고 하더라도 의미 있는 실적 반등과 수주가 나오기 전까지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앞에 롯데가 붙은 종목들 안 좋아해요. 그 이유 설명 일단 드릴게요. 롯데가 일진 머티리얼스를 일수, 인수했을 때 자금이 이조 오천삼백삼십칠억 원이었습니다. 이 비싼 금액을 주고 인수했어요. 지금 시총이 일조 천억 원이에요. 일조 천억 원. 그리고 증권가에서도 목표가를 여기 삼만 천 원대로 잡고 있습니다. 증권가 목표가가 여기에요.
백이십일 선 돌파를 못한다면 반등이 나왔을 때 삼만 원 부근에서는 비중을 축소하거나 개인적으로는 다 정리하고 떨어지면 다시 사거나 기다리는 게 최선이다. 그리고 이천오십 년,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었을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수주잔고 이십 조 시장 점유율 삼십 퍼센트 목표를 잡고 들어갔는데 지금 이 목표는 달성을 못했고요. 초격차 기술력으로 하이엔드 동박 시장을 선점하겠다. 이차전지 소재잖아요. 음극재 소재인데 그 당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이천이십삼 년 초반에 이차전지 소재 종목이 어마어마하게 관심을 많이 받았습니다. 주가도 미친 듯이 뛰었고요. 그리고 미국, 유럽 거점을 확대를 하고자 회사는 신경을 좀 많이 썼어요. 근데 지금은 고객사 제조, 재고, 재고 조정이죠. 끝나면 반등이 나올 거라고 하는데 그게 언제인지 미지수입니다. 사 분기 실적은 영업이익은 적자가 나왔어요. 근데 당기 순이익은 흑자로 전환이 됐단 말이에요. 흑자 전환은 어, 이제 적자 이유는 여기 나와 있죠. 전방산업 부진에 따른 재고 조정, 따른 가동률 하락과 일회성 비용 발생이 주요 원인이다. 그리고 흑자는 말레이시아 공장 오 년간 투자에 따른 투자 소득 공제로 약 칠백억 원 법인세 환급 효과 발생했다. 그래서 순이익이 흑자로 됐다. 가이던스만 본다고 하더라도 올해, 아, 지난해죠. 지난해 적자, 그리고 올해도 적자. 이천이십육 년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크게 점프하면서 흑자로 돌아설 건데 이천이십육 년이잖아요. 이천이십육 년 내년에 좋아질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무리 선반영 받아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차전지 소재 종목이나 관련주 종목들을 언제 잡아야 될지 물어보면 스탠스가 바뀌진 않았어요. 작년 연말부터 올 여름 지나고 난 다음에 가을에 찬바람 불면 잡아도 늦지 않을 것 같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아무리 빨라도 여름, 그러니까 하, 하반기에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상반기가 유월까지잖아요. 유월까지는 웬만하면 저는 이차전지 종목들 쳐다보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 쳐다보지 말라고 자신 있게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저도 신이 아니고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시장의 변동을 계속 주시를 해야겠죠. 지금 혁신적인 원가, 원가 절감과 수율 개선 등 통해서 생산 열량을 top tier 수준으로 올릴 방침이라고 합니다. 올해 하반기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이죠. 하이 싱글 칠에서 구 퍼센트 이상 수준의 수익성 마진을 확보할 거다. 그리고 에이아이 가속기용 동박 시장이 지속적으로 어, 커지는 만큼 초격차 경쟁력 유지 가능할 것. 그리고 사 분기 시장 예상, 이제 사 분기는 뭐 예상치 하회하는 실적 발표됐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작년 기준으로 한 사백억 정도 적자가 난 걸로 알고 있는데 예상치보다는 적자폭이 조금 더 깊었습니다. 그리고 소재 종목들이 저는 일 분기하고 이 분기까지도 적자가 진행이 될 것 같아서 아무리 선반영 받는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조금은 아니다. 그래서 반등이 나온다면 여기 삼만 원권, 저는 이만 오천 지금 육백 원이잖아요. 한 이만 칠천 원부터 삼만 원 사이에서는 그냥 분할 매도로 비중을 최대한 뭐 비중이 한 십 퍼센트 이상이면 십 퍼센트 이하로 축소해 주시는 게 마음 고생을 좀 덜 하실 것 같아요. 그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고 TCC스틸 한번 빠르게 보겠습니다. TCC스틸 스틸 관련 강판, 철강 섹터예요. 철강입니다. 철강. 근데 이천이십삼 년 이월 구천 원대에서 팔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누가 올렸을까요? 뭐 심증은 가지만 물증이 없어서 제가 말은 못하겠는데, 철강 강판 종목들이 이차전지 소재, 조금 전에 말씀드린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처럼 이차전지 소재주로 탈바꿈됩니다. 어이가 없죠. 지금 티씨스틸뿐만 아니라 철강 종목들은 이천이십삼 년 대비해서 주가가 이렇게 지금 흘러내리고 있어요. 소외주 종목이거든요. 근데 티씨스틸은 이차전지 소재, 철강이 아니다, 이차전지 소재다 라는 폼 때문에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 일곱 배가 올라왔죠. 최근에 일봉으로 본다면 저점 여기죠. 바닥 구간 다지지 못하고 뚫고 내려왔습니다. 올라가는 척 하다가 뚫고 내려왔어요. 이렇게 보면 쭉 미끄러져 타다가 누가 봐도 여기는 입맛이 당기는 구간이었습니다. 이만 칠천 원, 팔천 원 돌파됐을 때 이제 반등 나오나? 요 구간까지는 삼만 육천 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네 하다가 다시 쭉 미끄러져 내려왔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만 사천삼백오십 원으로 오늘 주가 마감됐는데 이만 삼천 원대는 일단은 바닥은 좀 다진 것 같아요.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이만 삼천 원을 깨고 내려오기 쉽지 않아 보이는데, 저는 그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올라갈 확률보다 횡보나 계단식 하락 확률이 일단은 더 높아 보입니다. 계단식 하락이에요. 그 이유가 지금 시가총액이 육천오백억이에요. 육천오백억. 세아제강 한번 영업이익과 이제 시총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라든지 철강 종목도 스틸 종목도 강판 종목들, 이 TCC 스틸처럼 이차전지 소재가 아닌 종목들은 대부분 하락했는데 이게 왜 이차전지 소재냐? 요거 때문이거든요. 테슬라 효과 때문이에요. 이 니켈 도금 강판. 원래는 철강, 주석 도금 강판이 주력입니다. 근데 이차전지 니켈 도금 강판으로 영역을 확대했어요. 미래지향적 사업 구조를 갖췄다. 그리고 원통형 이차전지 수요가 증가하겠죠. 사육팔공 배터리 테슬라 그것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니켈 도금 강판 전용 라인 증설을 완료했기 때문에 테슬라 관련주다. 요것 때문에 주가가 여섯 배, 일곱 배 올라간 거예요. 근데 지금 쉽지 않은 시장 상황, 캐즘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 내실 경영에 지금 집중하고 있고요. 첨단 소재 개발과 글로벌 시장 확대 통해서 안정적인 성장세를 이어나가겠지만 주가는 지금 결코 싸지 않다. 고점 대비해서 엄청나게 많이 빠졌지만 싸게 느껴지지는 않는다. 매출과 영업이익, 매출은 줄어들었고 영업이익이 조금 올랐습니다. 지금 여기 이천이십사 년 한 백사십억 정도 영업이익 냈고요. 내년에는, 아, 올해죠 참. 올해 한 이백삼십억, 그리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좀 성장 예정이에요. 한 사백삼십억 정도. 근데 이 사백삼십억이라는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이 년 영업이익과 비슷해요. 주가 아까 말씀드린 이천이십삼 년부터 여섯, 일곱 배가 올랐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잡기는 좀 애매한 이유가 지분 매각 끝으로 승계 작업을 이제 본격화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차전지 뜨고면서 소재주 종목으로 대여섯 배 올라갈 때 최대 주주가 태지주주와 특수관계인이 대거 차익 실현을 했어요. 경영권 승계 위해서 현금을 마련해놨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장남이 유력 후계자인데 지분율이 사 점 삼 퍼센트입니다. 손봉락 회장이 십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추가 지분 매각 없이 이제 정공법으로 기본으로 정공법을 기본으로 다양한 승계 방안을 검토한다고 하는데, 대한민국 승계할 때 세금 내는 거 그냥 아까워가지고 주가 올라가는데 승계하는 경우는 저 못 봤어요. 승계가 끝날 때까지 주가를 억누르거나 더 밑으로 내려요. 왜? 그래야 세금을 적게 내니까요. 그래서 승계 작업이 마무리될 때까지는 웬만하면 저는 쳐다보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면 회사는 살아남기 위한 내실 다지기는 하고 있지만, 그리고 영업이익은 흑자가 나오고 있지만 지금 결코 싸게 느껴지지 않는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도 조-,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 조회수가 좀 많이 올라야지 저도 후속 영상을 계속 좀 올려드릴 수 있거든요. 부탁드리겠습니다.